진짜? 여기서 다 만날 수 있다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민호입니다.
신나게 가자, 힘차게 가자.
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정말 제 인생의 가장 좋은 날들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노래 제목은 사는 게 그런 거지라는 노래고요. 조영수 작곡가님 그리고 강은경 작사가님의 선물입니다. 지금 뭐 우리가 살아가는 이야기를 담고 있고요. 모두가 다 나의 이야기다 라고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는 게 그런 거지. 맘대로 되진 않아. 어떤 날은 무너졌다가 어떤 날은 웃었다가 사는 게 그런 거지. 쉬운 게 하나 없어.
네, 맞습니다. 제가 홍보 모델을 맡게 된 2021 오송 화장품 뷰티 산업 엑스포는요, 10월 19일 화요일부터 23일 토요일까지 온오프라인으로 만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장 철두철미한 멤버는 정동원. 정동원이 지금 사춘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외모에 가장 꾸미는 시기가 우리보다는 길 것 같아서 정동원입니다. 피부 관리가 필요하다. 피부 관리가 필요한 건 저죠, 저입니다. 자, 왜 오송에서 화장품 뷰티 산업 엑스포가 진행되는 건지 궁금했거든요. 오송이 화장품이 유명한가요? 오송 화장품 뷰티 산업 엑스포는 충북의 전략 산업인 화장품 뷰티 산업을 육성하고 그리고 화장품 중소기업의 해외 시장 진출을 돕기 위해 지난 2013년부터 개최하고 있는데요. 명실공히 대한민국을 넘어 아시아 최고의 화장품 수출 진흥 전문 엑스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오송 화장품 뷰티 산업 엑스포는 일반 시민들에게 화장품을 홍보, 판매하는 엑스포인가요? 물론 일반 시민들에게 우수한 화장품을 알릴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일반 시민들을 위해 저렴한 가격으로 화장품을 구매할 수 있도록 오송역 2층에서 오프라인 마켓관도 진행됩니다. 이렇게 기업과 고객을 연결하는 자리이기도 하지만 기업과 기업을 연결하는 온라인 기업관도 함께 진행하여 중소기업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해외 진출을 통해 네트워크를 넓힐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오송 화장품 뷰티 산업 엑스포에는 어떤 기업들이 참여하나요? 화장품, 미용기기, 제품 등 화장품 뷰티와 관련된 제품을 생산하거나 연구, 판매하는 국내외 기업이 참여하는데 올해는 약 200여 곳이 참여합니다. 대중에게도 친숙한 대기업부터 뷰티 업계나 우수한 제품을 연구, 생산해 소비자들에게 입소문이 자자한 중소기업들까지 많은 기업들이 참여합니다. 설명을 들으니까 이제 아주 조금 궁금증이 풀릴 것 같은데요. 자, 그런데 이제 또 이렇게 설명만 들어서는 엑스포가 어떤 행사인지 잘 와닿지 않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2021 오송 화장품 뷰티 산업 엑스포 홈페이지를 저랑 같이 구경해 볼까요? 먼저 엑스포가 언제 어떻게 펼쳐지는지 확인해 볼까요?
You got the time, I got the love.
10월 19일부터 10월 23일까지 5일 동안 온라인과 오프라인 두 가지 방식으로 진행되니까 온라인 참여가 어렵다면 오프라인 행사장으로 방문해도 되고, 오프라인 행사장 방문이 어렵다면 온라인으로 참여해도 되겠습니다. 산업전시, 무역상담, 판매, 컨퍼런스가 진행되고 뷰티 체험도 할 수 있네요. 천연 아이 화장품 만들기부터 천연 미용 비누 만들기. 와, 이 남자들을 위한 헤어 그리고 눈썹 관리도 사전 예약만 하면 할 수 있습니다. 아, 이 화장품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뷰티 케어 제품도 볼 수 있고 헤어 관련 제품도 있다고 합니다. 뷰티 체험도 하면서 다양한 뷰티 제품까지 한눈에 볼 수 있어서 너무 좋겠는데요. 10월 19일 화요일부터 23일 토요일까지 엑스포 기간 동안 live commerce도 진행된다고 합니다. 핫한 뷰티 셀럽들이 출연해 더 알차고 재미있게 진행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아, 저도 나오냐고요? 비밀입니다. 엑스포 홈페이지에서 행사 기간 동안 신규 회원가입 이벤트도 진행하네요. 이런 것도 놓칠 수 없죠. 저도 가입해야겠습니다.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는 오송뷰티 OX 퀴즈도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런 게 또 은근 재미있잖아요. 제가 듣기로는 홈페이지에서 진행하는 온라인 이벤트 말고도 현장 이벤트도 있다고 합니다. 홈페이지 사전 예약 후 엑스포 기간 동안 오송역 행사장에 방문하시면 추첨을 통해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상품권을 드린다고 하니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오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만큼 많은 이벤트와 경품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꼭 한번 들려보세요. 잠시 엑스포 홈페이지를 둘러봤는데요. 지금 자, 그래서 대체 어떤 제품이 있는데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짜잔! 이번 엑스포에서 만날 수 있는 제품들인데요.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와, 저는 이게 샐러드인 줄 알았어요. 근데 바로 마스크팩이랍니다. 피부 타입에 따라서 선택하면 되는 건가 봐요. 아, 너무 귀엽습니다. 이건 스킨인가? 아, 남성용 올인원 제품이구나. 이 올인원 제품은 사실 하나만 바르면 끝나서 진짜 편하잖아요. 사실 저도 올인원을 쓰고 있는데 일단 향이 자극적이지 않아서 데일리로 편하게 바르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는 크림인 것 같은데요. 아, 5가지 유기농 추출물이 들어간 크림이네요. 네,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일단 순하고, 와, 진짜 촉촉하네요. 너무 좋습니다. 요즘에 마스크 때문에 사실 피부에 자극적이지 않은 천연 화장품이 굉장히 인기라고 하는데, 어우, 너무들 좋아하시겠는데요. 이거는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아, 입술 마스크. 아, 이거를 하나씩 이렇게 들어가지고 입술에 붙이는 건데요. 저도 입술이 되게 건조해서 립밤을 수시로 바르거든요. 근데 립스틱 바르는 분들이나 입술이 건조한 분들, 아니면은 버릇처럼 입술을 뜯는 분들은 이 립패치 하나면은 바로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얘는 뭐지? 아, 스칼프 두피 모발 제품인가 봐요. 두피에 뿌려주고 가볍게 손끝으로 마사지 한 후에 한 10분 정도 후에 드라이로 스타일링하면 끝난다고 합니다. 자, 한번 뿌려볼게요. 향도 되게 좋고요. 이렇게 뿌리고 나서 다시 머리를 감지 않아도 되니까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 생각인데 저희 매니저 <laughs> 분께 꼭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엑스포 설명도 듣고 제품도 살펴보면서 엑스포 미리 보기를 해봤는데 이번엔 뭐 할까요? 짜잔! 자, 근데 이게 뭐예요? OX 퀴즈? 갑자기 OX 퀴즈? 오케이, 그러면 자, 제가 만약에 문제를 맞췄다. 그럼 저한테 선물도 주는 건가요?
다 주신다고요? <laughs> 자, 본격적으로 맞춰봐야 되겠는데. 자, 좋습니다. 그럼 한번 맞춰볼까요? 그러면 지금 이게 문제 같으니까 제가 직접 뽑아서 문제를 읽고 정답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네. 10월 19일부터 23일까지 펼쳐지는 2021 오송 화장품 뷰티 산업 엑스포의 오프라인 행사 장소는 오송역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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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동댕. 자, 총 몇 문제죠? 총 5문제. 자, 20% 정답 맞췄어요. 자, 두 번째 가겠습니다. <laughs> 다른 거 없어요? <laughs> 괜찮죠? 네. 자, 2021 오송 화장품 뷰티 산업 엑스포 기간 동안 진행되는 라이브 커머스 방송 제품은 스마트 스코어에서 구매할 수 있다. <laughs> 좀 잘 나온 사진으로. 에이, 뭘 잘 나온 사진 필요 있겠어. 자, 초심으로 돌아가는 의미에서 오! 오! 아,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할 수 있군요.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자, 우리 한 문제 더 뽑아보겠습니다. 세 문제 남았는데 다 맞추면은 이거 다 저 주신다고 했죠? 약속 크게 외치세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비건 화장품은 식물로 만드는 화장품을 의미한다. 정답은 X입니다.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재밌네. 어? 재밌어. 정답은 X입니다. 와! 이게 뭐 물론 제가 써서도 뭐 기분 좋지만 사실 이런 좋은 화장품을 주위 분들께 제가 추천할 수 있잖아요. 갖고 가면. 그래서 정말 <laughs> 악착같이 맞추고 있는 중이에요. 네, 4번 준비하겠습니다. 아, 두 문제. 제가 맨 마지막 문제를 늘 틀리거든요.
에이, 이거는 그래도 읽어드릴게요. 겨울에는 자외선 차단제, 곧 선크림이죠. 선크림을 바르지 않아도 된다. 정답은 X입니다. 자, 여러분. 정답은 X입니다. 예. 겨울에 자외선 엄청 세요. 겨울에도 무조건 발라야 됩니다. 저는 다른 거를 못 발라도 선크림은 좀 잘 바르려고 하고 있어요. 자, 한 문제만 더 맞추면 모든 화장품이 내 손에. 2021 오송 화장품 뷰티 산업 엑스포에서는 남성을 위한 체험도 진행된다. 정답은 X. 일리가 없잖아요. 네? 예. 감사합니다. 이 퀴즈가 어떻게 보면 그 가장 기본 정보를 전달해주는 아주 좋은 퀴즈였던 것 같고, 이거를 통해서 또 제가 이 많은 제품들을 받지 않았겠습니까? 이 제품을 가지고 올라가서 제 주위 분들께 또 소개도 하고 알려주면서 아, 이런 좋은 화장품이 있구나 라는 걸 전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오송 화장품 뷰티 산업 엑스포에 대해 여러 가지로 알아봤는데요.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고 유쾌한 시간이었습니다. 새로운 경험할 수 있어서 즐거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10월 19일부터 10월 23일까지 개최되는 2021 오송 화장품 뷰티 산업 엑스포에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장민호였습니다. 사는 게 그런 거지 맘대로 되진 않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Push it to the ground, from the back to the front. Oh, push.